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회데이터연구소의 김진양입니다. 오늘은 넘버즈 삼백이 호입니다. 오늘 삼백이 호에서 다룰 주제는 해외 선교사를 돌보는 데 대한 문제입니다. 아, 파송기관에서 선교사들을 이제 해외로 내보내지만 그 이후에는 선교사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이 부분에 대한 관심들은 솔직히 좀 낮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미국 미성대 박사과정 학생팀들이 올 사월 달에 한인 해외 선교사 백삼십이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외 선교사 돌봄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해외 선교사로 활동하면서 육체적인 건강적인 측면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물어봤습니다. 이 질문에 오십삼 퍼센트의 선교사님들이 체력이 저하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외 선교사님들이 나가는 곳은 유럽이나 미국 같은 그런 선진국이 아니라 한국보다는 생활 환경이 열악한 곳입니다. 그래서 열악한 이 생활 환경의 문제들도 있고요. 그리고 사역을 혼자 담당하다 보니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건강상의 문제가 있을 때 찾아갈 병원들도 별로 없기 때문에 건강관리는 더욱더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건강적인, 육체적인 측면에서의 어려움들을 많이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신건강의 문제를 한번 질문했습니다. 어떤 정신적 건강의 어려움을 겪고 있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 선교사님들의 삼십오 퍼센트가 무기력증을 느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무기력증을 느끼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가장 일반적인 거는 내가 뜻했던 바, 내가 원했던 바 이런 걸 하려고 할 때 그것이 내 뜻대로 성과가 나타나지 않을 때 무기력증에 많이 빠지게 됩니다. 현재 해외 선교사님들이 처한 현실도 그럴 것입니다. 선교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제도적인 그런 제약들들, 그리고 재원적인 어떤 측면에서의 제약들 뿐만 아니라 열심히 사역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역의 성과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는 측면에서 무기력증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무기력증이 심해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게 되냐면 불안, 염려, 강박관념이 생기게 되고요. 수면장애를 느끼게 됩니다. 그런 비율들도 각각 이십구 퍼센트와 이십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더 심해지게 되면 우울증 혹은 조울증이 생기기도 하고 대인 기피 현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십 퍼센트대의 선교사님들이 우울증 그리고 대인 기피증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어서 초기에 무기력증을 관리해 줄 그런 필요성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근데 흥미로운 거는 이런 정신건강의 문제를 남성 선교사님들과 여성 선교사님 나눠서 보면 여성 선교사님들이 훨씬 더 정신적인 건강의 문제를 많이 안고 있다는 점입니다. 왜 여성 선교사님들이 더 정신적인 건강의 문제를 안고 있냐면, 우선 여성 선교사님들이 남성에 비해서 훨씬 더 환경에 대해서 예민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이런 정신적인 문제에 대한 어려움을 더 많이 겪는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남성들은 대외 활동을 통해서 받고 있는 여러 가지 정신적 스트레스의 문제, 이걸 대외 활동을 통해서 풀 수가 있는데 여성 선교사들은 그럴 기회들이 조금 더 적기 때문에 이런 스트레스를 풀 기회조차도 남성보다 적기 때문에 이런 건강의, 정신건강의 문제가 여성에게 더 심각하게 나타나는 것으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영적인 측면에서의 어려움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최근 일 년 내에 영적인 어려움을 겪었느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칠십구 퍼센트가 영적인 어려움을 경험했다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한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여덟 명 정도 되는 선교사님들이 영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 것은 선교사님 대부분이 영적인 어려움을 선교지에서 겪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겠습니다. 근데 영적인 어려움이 좀 더 진전되면 영적 침체로 나타날 수 있는데, 영적 침체로 나타나는 거에 대해서 질문했더니요, 특히 선교사 사역을 십 년에서 십구 년 정도 한 분들이 영적 침체를 많이 겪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 어, 처음에 선교사로 나가서 사역 초기에는 여러 가지 영적인 어려움을 겪지만 그걸 극복하고 해소하고 나가다가 한 십 년부터는 이제 그 부분이 누적이 되다 보니까 영적 침체로까지 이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여러 정신적이고 건강적이고 그리고 영적인 측면에서 어려움을 겪는데 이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오십구 퍼센트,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스스로 해결하고 있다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고요. 가족, 지인들을 통해서 해결하고 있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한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반면에 파송교회는 이십일 퍼센트, 선교단체는 십육 퍼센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은 자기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외부 기관, 전문기관을 통해서 해결하는 것보다는 스스로 자체적으로 해결한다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자체적으로 해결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을 해결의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선교사님들이 겪고 있는 육체적, 정신적, 영적인 어려움들을 해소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선교사님들이 어, 선교지에 장기적으로 체류하기 위해서는 이런 어려움들을 해소할 수 있기 위해서 혹은 미리 방지할 수 있, 하기 위해서 많은 교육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교육이 필요하냐라는 질문을 해봤더니요. 첫 번째가 언어 교육이 필요하다는 응답이었습니다. 육십팔 퍼센트였고, 두 번째가 영성관리, 그리고 건강관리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언어의 문제는 해외 선지에 처-, 어, 해외에 체류하면서 해결해야 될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게 일, 어, 일 위로 나타난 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영성 관리, 어, 관리와 그 다음에 건강 관리의 문제였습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회자에게 있어서는 지력, 체력, 영역이 필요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체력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 영역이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체력이 없으면 다른 것들도 지탱하기 어렵다는 측면에서 보면 체력이 가장 기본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는 점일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어, 선교사님들 스스로 그리고 파송기관에서는 선교사님들의 건강관리를 위한 어떤 지침들 그리고 건강검진의 기회들 제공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좀 더 높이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선교사님들은 선교지에서 육체적, 정신적, 영적인 어려움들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문제들을 혼자서 해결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선교사님들이 겪는 이런 어려움에 대해서 파송기관에서는 파송하고 경제적으로 지원해주는 것 외에 선교사님들의 생활을 세심하게 돌봐줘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특히 여성 선교사님들이 정신적 건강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기 때문에 여성 선교사님들에 대한 관심을 좀 더 많이 가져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역의 십 년, 사역 십 년에서 십구 년 사이에 선교사님들이 영적인 어려움을 더 많이 겪고 있기 때문에 특히 사역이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난 선교사님들, 이분들에 대한 돌봄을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해나갈 필요성들이 있다고 보겠습니다. 선교사님들은 선교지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어려움들을 우리 파송한 기관과 어, 교회의 교인들도 같은 관심을 가지고 함께 이분들을 돕기 위한 노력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상으로 넘버즈 삼백이 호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주에 삼백삼 호로 다시 마-, 어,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